밴쿠버에서 요즘 술 사려다 멘붕 온 사람 손? Liquor store 갔는데 문 닫혀 있음. 심지어 다른 데 가도 out of stock 딱지 붙어 있음. 아니, 이건 무슨 금주령 시대도 아니고 뭐임? 진짜 이유 있음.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BC Liquor Store 직원들이 비씨지이유 노조를 통해 현재 파업 중임. 정부가 임금 사 점 오 퍼센트만 올려준다 하니까 노조가 그걸로 밴쿠버 월세 감당 안 됨하고 폭발함. 결국 구월 이 일부터 파업 시작. 구월 이십이 일엔 매장까지 셧다운됨. 지금 밴쿠버 상황. BC Liquor Store는 전부 문 닫고 사설 매장은 사람들 몰려와서 와인, 위스키, 맥주 순삭됨. 심지어 어떤 바는 술 떨어져서 오늘은 무알콜 day라 적어놨음. 술집 주인들 진짜 울고 있음. 근데 재밌는 건 파업 중인 직원들은 돈 받고 시위 중. 하루 피켓 들면 백삼십 불 받음. 일주일 최대 육백오십 불. 세금도 안 뗀. 그냥 시위하면서 반값 월급 받는 셈임. 그래서 도심 한복판에서도 피켓 라인 진짜 많음. 결국 정부랑 노조 둘 다 버티기 싸움 중임. 그 사이 식당 주인들은 술 구하러 밴쿠버 전역 투어 중. 심지어 캘거리나 빅토리아 등 타 지역 가서 구해오겠다는 식당 사장도 있음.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. 만약 술 약속이 생겼다면 먼저 찾는 술이 있는지 꼭 물어봐야 함. 가게에 쟁여놨던 오리지널 소주는 이미 동났음. 지금 남은 건 전부 복숭아 맛, 청포도 맛 같은 과일 소주뿐이라고 함. 집에서 마실 거면 사설 liquor store 가는 게 답임. 한국 술은 없고 맥주는 있는데 평소보다 훨씬 비쌈. 그래도 술 마시려면 울며 겨자 먹기임. 지금 이 영상 공유하고 아직 한국 술 남은 가게 있으면 다 같이 공유하자.